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오늘은 만약 저라면 이번에 연식 개선한 모하비 어떤 등급에서 어떻게 구매할지, 그렇게 구매한다면 세금 포함 실구매 가격, 월 할부금은 얼마일지 한번 간략히 알아볼 텐데요. 일단 이 모하비는 가장 기본 등급인 플래티넘, 그리고 플래티넘에다가 외장을 까맣게 바꿔주는 플래티넘 그래비티, 그리고 가장 인기 등급이자 서라운드 모니터, 나파 가죽 시트, 메모리 시트, 그런 친구들이 추가된 최고 인기 등급 마스터즈, 또 마스터즈에다가 마찬가지로 블랙 패키지. 어? 수건도둑님, 플래티넘 그래비티는 플래티넘이랑 백오십만 원가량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왜 마스터즈는 마스터즈 그래비티랑 사백육십만 원가량 차이가 나나요? 그렇게 물어보신다면 플래티넘 그래비티는 정말 그냥 그래비티 블랙 휠, 전면부 블랙 그릴, 블랙 roof rack, 블랙 도어 손잡이, 트렁크 가니쉬 그 정도만 추가되는데 이 마스터즈 그래비티는 그 품목들 외에도 차량 인테리어의 알칸타라 내장재, 블랙 내장재, 일열 도어 ambient light, 또한 구십만 원 상당의 추가 옵션이었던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기본화하면서 사백육십만 원가량 비싸지는데 사실상 뭐 세금 포함 한 오백만 원 한 것 치고는 영양가가 없긴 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원래는 밑등급 플래티넘에선 이런 그래비티가 없었고 최상위 등급으로만 있었던 그래비티지만 이번에 연식 개선하면서 플래티넘에서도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이제 이전 영상들에서 자세한 옵션 구성들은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그 영상들을 참고하셔도 되고요. 마스터즈 영상을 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앞서 설명드린 밑등급 플래티넘에선 선택도 할 수 없는 서라운드 모니터, 나파 가죽, 투톤 핸들, 메모리 시스템과 이지 액세스, 그리고 각종 실내 내장재 업그레이드 그렇게 추가되면서 모하비 중고차를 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정말 판매량도 많았고 상품성도 좋다. 이제 모하비의 특성상 뭐 스포티지나 쏘렌토 그런 친구들처럼 가성비로 구매하는 것보다는 그냥 여유롭게 옵션 있는 거 다 때려넣고 구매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이는 거의 십오 년 가까이 이어져온 모하비만의 독특한 문화다. 사는 사람들이 웬만해선 거의 풀옵션을 산다. 그래서 기본 등급 플래티넘은 마스터즈보다 한 오백만 원가량 저렴한데도 선택률이 상당히 밀리는, 물론 마스터즈를 선택한다 해서 나중에 요값이 다 날아가는 것이 아닌 중고차를 구매하시는 분들도 옵션을 어느 정도 원하기 때문에 한 오 년 뒤에 팔아도 마스터즈가 한 이백만 원, 삼백만 원 그 정도는 더 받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서론이 좀 길었는데 그래서 저는 이 마스터즈 등급을 선택할 텐데 마스터즈 그래비티 정말 예쁘긴 하지만 추가되는 구성에 비해서 정말 알맹이가 별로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마스터즈에서 선택할 수 있는 새들 브라운 인테리어를 그래비티에선 선택할 수 없기 때문에 오로지 블랙 인테리어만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서라운드 모니터, 나파 가죽, 메모리 시스템, 에이다스 기능 추가 그런 사양들이 담겨져 있는 마스터즈 등급으로 가도록 하고요. 또한 오 인승, 육 인승, 칠 인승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육 인승이 대략 한 백사만 원가량 비싸고 칠 인승이 육십사만 원가량 비싼데 육 인승은 이렇게 이 열 시트가 캡틴 시트로, 그 외에도 뭐 통풍 시트나 삼 열 편의 옵션, 후석 매뉴얼 에어컨, 원터치 폴딩 요런 기능들이 추가되면서 나중에 되팔 때도 오 인승이나 칠 인승보다 훨씬 팔기 쉽고 잔존 가치도 확실하다. 요즘 뭐 펠리세이드 중고차 보면 이 열이 세 개가 붙어있는 오 인승이나 칠 인승은 정말 경매로 나와서도 유찰이 많이 되는 그런 모습이고요. 물론 내 차량 이 열에 세 명 이상 타 혹은 일곱 명이 꽉꽉 타 하는 경우에는 칠 인승도 당연히 좋은 선택. 요거는 본인의 입맛에 맞춰 선택하시면 되겠지만 저는 육 인승 모델을 선택하도록 하죠. 그리고 차량의 색상은 화이트 펄, 은색, 쥐색, 검정색, 새롭게 생긴 녹색 컬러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 중고차 매물들을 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화이트가 확실하게 백만 원 이상 더 비싸다. 그리고 뭐 모하비의 간판 컬러인 블랙은 항상 중간은 가는 친구. 물론 컬러는 백 퍼센트 본인의 만족 겸 선택하시면 되겠지만 저는 블랙과 이 화이트 둘 중에서 고민을 많이 하다가 아 원래 차가 블랙이었는데 관리가 굉장히 안타까웠던 그런 기억이 있어서 야 모하비면 이거 세차하기 얼마나 힘들까, 그렇다고 자동 세차 들어가기 싫고 그런 생각 때문에 화이트를 선택해서 알아보도록 하고요. 인테리어 색상은 블랙과 브라운, 그레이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제가 블랙과 브라운 두 가지는 해봐서 좀 더 화사한 느낌의 이러한 그레이 인테리어 컬러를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죠. 이제 이 친구에서 선택할 수 있는 추가 옵션을 바로 한번 알아보죠. 첫 번째는 팔십구만 원 상당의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이제 전면부 유리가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용으로 바뀌면서 그 속도만 표기해주는 저가형 헤드업과 다르게 약간 멀미가 날 수도 있지만 직관적으로 뭐 앞차량과 거리나 현재 속도, 내비게이션 정보, 크루즈 컨트롤 정보 그런 것들을 띄워주는데 이는 어느 정도 호불호 갈리는 옵션이긴 하지만 나랑 잘 맞는다면 전방 주시를 돕기 때문에 안전 옵션, 편의 옵션 그렇게도 볼 수 있는 친구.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옵션 중 하나인데 굳이 뭐 단점을 꼽으라면 사람마다 약간 그 호불호 타는 느낌, 그리고 돌방이 튀었을 때 앞유리 교체 비용이 올라간다, 그 정도가 있는 것 같은데 가격이 저렴하진 않지만 제가 써봤을 때는 그래도 옵션 값 정도는 해주는 것 같아서 이 친구는 선택하도록 하죠. 뭐 나중에 잔가 보장도 어느 정도는 되는 친구. 그리고 다음은 구십사만 원 상당의 렉시콘 팩으로 모하비 급과 다르게 이제 일반 스피커가 기본으로 뭐 여섯 개밖에 안 들어가는 고러한 눈물이 나는 상황인데 이 친구를 추가하면 여섯 개에서 무려 열다섯 개로 스피커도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로 바뀐다. 차량 전력 한계상 스피커를 바꾼다 해서 음질 차이가 정말 대단하게 난다, 뛰어나게 난다, 그렇게까지 차이가 나지 않고 그냥 미미한 차이지만 어쨌든 개수가 여섯 개랑 열다섯 개는 정말 천지 차이기 때문에 제가 타봤을 때에도 아 확실히 입체감이 다르다. 다른 건 모르겠는데 내가 노래를 많이 듣는다면 체감이 꽤 된다. 그리고 차량 내 가상 배기음인 Active Engine Sound, 후석이 잘 때 후석의 스피커를 꺼주는 취침 모드, 후석과 마이크로 대화할 수 있는 대화 모드 이렇게 들어가는데 요 후석 모드가 약간 좀 딸려오는 친구 같아도 패밀리카에선 은근히 쓰이는 기능. 물론 이 역시 다른 차량들의 스피커 옵션보다 가격을 훨씬 많이 받긴 하지만 구성도 그만큼 늘어나니까 이 친구 역시 선택하도록 하지요.
그리고 마지막은 사십만 원 상당의 일열에 작게 들어가는 선루프인데 모하비 차량 특성상 파노라마가 못 들어가는 게 상당히 아쉽긴 한데 저도 선루프가 없던 차량을 타다가 있는 차량을 타니까 아 이게 며칠에 한 번씩 얘가 한 권씩 해준다. 만약 흡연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래도 나름 유용하게 쓰긴 하고 물론 장점도 많고 단점도 많지만 가장 체감되는 단점은 여름에 정말 뜨겁다. 저도 선루프에다가 열차단율 구십팔 퍼센트짜리 진짜 좋은 필름으로 썬팅을 했는데도 여름에 열기가 정말 후끈후끈하다. 그게 가장 큰 단점 같고요. 뭐 그거 외에도 여러 장단점이 있지만 저한테 체감은 그게 가장 크게 됐던. 아무튼 요 친구까지 선택해서 거의 그래비티 빠진 완풀옵션 모하비 견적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마스터즈 육 인승의 기본 차값 할인 제외 세금 포함 약 육천삼십만 원, 여기에 snow white pearl, 렉시콘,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루프 다 추가한다면 최종 차값은 육천이백팔십만 원. 물론 였다가 뭐 브레이크 패키지, 트레일러 패키지 요런 친구들을 추가하면 조금 더 올라가긴 하겠지만 요거까지는 필요 없어서 오늘 할부금도 요 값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초기에 납부해야 하는 세금의 기타 비용을 제외한 오천팔백육십구만 원을 전액 할부 시 다른 현대기아 차량들은 대개 오 퍼센트 중반대 금리를 보여주지만 모하비는 삼 점 오 퍼센트로 비교적 저금리다. 오늘은 그래서 삼 점 오 퍼센트로 알아보자면 삼십육 개월에 약 백칠십삼만 원, 육십 개월에 백구만 원, 선납금을 천만 원 정도 납부한다면 육십 개월에 구십팔만 원, 삼십육 개월에 오십삼만 원, 선납금을 이천만 원 정도 납부한다면 삼십육 개월에 약 백이십사만 원, 육십 개월에 칠십구만 원, 선납금을 삼천만 원 정도 납부한다면 육십 개월에 육십만 원, 삼십육 개월에 구십오만 원, 선납금을 사천 납부한다면 삼십육 개월에 육십육만 원, 육십 개월에 사십이만 원. 저도 이제 내년쯤 차량을 바꿀 준비를 하고 있는데 지금 예산이 딱 육천에서 칠천 그 사이가 딱 있어서 만약 저라면 일시불로 구매할 것 같네요. 이상 수건도둑이었습니다.